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요즘에 한국 증시를 보고 있으면 코로나 시절에 경험을 했던 그런 좋았던 흐름이 다시 왔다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는데요. 대외적으로도 악재가 많고 한국 경제 상황도 어렵지만 그래도 한국 증시가 레벨업 될 수 있다는 기대감, 그리고 수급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악재에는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호재에는 아주 크게 반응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좋았던 기억을 다시 조금씩 더듬어 보면서 이번 주에 투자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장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재료는 역시나 관세입니다. 이번 주 한국에도 25%, 일본에도 25% 관세를 8월 1일부터 부과할 것이라고 서한을 보냈고요. 옆나라 캐나다에는 35% 관세를 때리겠다고 예고를 한 상태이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도 15%든 20%든 내야 한다 이렇게 예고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관세 뉴스가 나올 때마다 주식시장이 반응을 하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또 금방 회복을 하니까 이제는 관세 뉴스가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8월 1일까지 어떻게든 합의를 보겠지 하면서 트럼프 형님이 이번에도 물러날 거야. 즉 타코 트럼프에 대한 기대감도 이런 관세 리스크를 어느 정도는 상쇄를 시켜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매일 협박을 하고 있지만 사실 미국 채금리를 보고 있으면 현재 상황이 녹록하지 않거든요. 미국 제10년물 금리가 지난달 말에는 4.2%까지 내려오고 있었는데 또 관세 타령을 하기 시작하니까 다시 4.4%까지 올라와 버렸거든요. 그래서 관세로 받는 수입보다 지금 미국 정부 부채 이자가 더 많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파월 할아버지에게 매일 금리를 내려라 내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연준은 그냥 예정대로는 7월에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고 시장이 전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국채금리가 발작을 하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를 유예를 시켰잖아요. 이번에도 그런 상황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관세를 계속 세게 밀어붙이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미국 시장은 큰 변동이 없었더라고요. 다우존스가 0.8% 하락했고 S&P 500은 보합이었고 그리고 나스닥은 0.4% 상승하면서 이번 주는 3대 시장이 모두 큰 변동은 없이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 시장인데요. 이번 주에 한국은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지난 5월에 2.5%로 낮추었고 이번에는 동결을 했는데 결국 미국이 조금 움직여야 한국도 금리를 한 번 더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이 다음 금리 결정을 8월 28일에 하는데 아마 이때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9월에 미국이 금리를 내리게 된다면 한국은 10월에 금리 결정이 있으니까 이때는 한 번 더 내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당분간은 금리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코스피 좋았거든요. 3100을 멋지게 뚫고 나서 잘 버티면서 마감을 했는데 일주일 동안 지수가 4% 정도 상승하면서 이제는 전고점이었던 3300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매 동향을 보니까 이번 주에 외국인은 약 5,300억 원을 매수를 했고 개인과 기관은 소폭 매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수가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개인만 매수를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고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에 동참을 하고 있잖아요. 수급 측면으로 보아도 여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물 시장을 보면 외국인이 2주 연속 매도를 했지만 이번 주는 8천억 원을 매수했더라고요. 이번 주 외국인은 현물과 선물을 모두 매수했던데 아마 다음 주도 외국인이 선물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는다면 결국 9월까지 코스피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것에 베팅을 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외국인이 다음 주에도 매수를 해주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의 이야기를 조금 해볼 텐데 먼저 ISA 계좌에서는 이번 주도 매매를 하지 않았거든요. 저번 주와 이번 주 2주 연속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일단 TIGER 은행을 볼 때마다 아, 팔고 싶다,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참았습니다. 이번 주 잘 넘겼고요. 그리고 라이즈 미국 AI는 여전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리츠를 제외하면 나머지 종목들도 전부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혹시 분배락이 나오고 주가가 조금 내려가서 파란불이 나온다면 조금씩 수량을 더 늘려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맥쿼리 인프라를 11,300원에 더 사보려고 주문을 걸어놨지만 너한테는 그 가격에 팔 수 없지 이러면서 다시 11,500원대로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사지 못했고 JR리츠도 이번 주에는 주가 변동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지난주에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되었고요. 후속 조치로 크게 두 가지가 언급이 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배당 분리과세이거든요. 현재까지 뉴스를 종합을 해보면 배당 성향이 35% 넘어가는 종목들을 투자하면서 받는 배당금은 2천만 원이 넘어가도 전부 종합과세를 하지 않고요. 일정 금액은 분리과세로 세금을 줄여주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 은행들 대부분이 배당 성향이 35% 정도 되거든요. 이 뉴스가 뜨고 나서 이번 주에 주가가 크게 올랐고, 그리고 SK텔레콤 같은 통신주도 해당이 되는데 여하튼 이런 배당 분리과세가 대주주에게도 혜택이 돌아간다면 배당 성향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35% 정도까지는 끌어올리는 기업들이 아마도 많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시키겠다는 정책이거든요. 더 이상 자사주를 경영권 방어에 사용하지 말라는 강력한 정책인데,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던 자사주까지 전부 소각을 의무화할지 아니면 10% 이상 물량만 소각을 의무화하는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자사주가 많은 종목들은 이번 주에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역대 정부들이 쉬쉬하면서 묵인을 해주었던 자사주까지 이번에 건드리면서 한국 증시를 괴롭히던 거버넌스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요. 사실 이런 정책들이 중간에 좌초만 되지 않는다면 저는 코로나 시절에 찍었던 3300도 올해 안에 가볍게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한국 배당주를 투자하면서 적당히 오르면 팔았다가 또 기다리면 떨어지니까요. 다시 매수하고 그렇게 샀다 팔았다 하면서 투자를 해왔는데, 그렇지만 요즘에 잘 나가는 금융주나 지주사 종목들을 보면 이런 정책 기대감이 주가를 계속 밀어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방식대로 적당히 올랐다고 팔아버리고 나면 이게 포모가 올 정도로 계속 올라가니까요. 다시 진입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우리은행을 매도하고 나서 이번 주에도 크게 상승하는 것을 보고 후회를 조금 했었는데요. 여하튼 타이거은행은 수익률이 40% 넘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계속 잔고에 넣어두고 있고 계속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미래에셋 계좌를 보면 저번 주에 데리고 왔던 SK하이닉스가 월요일에 주가가 더 빠지길래 7주 물을 탔었고요. 그렇지만 주가가 반등에 성공했기 때문에 일단 5주는 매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역사상 처음으로 주가가 30만원을 넘겼지만 결국은 매물을 이기지 못하고 하락 마감했는데 여하튼 당분간 조금 지켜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 코스피가 4% 정도 오를 동안에 현대차는 전혀 함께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주가를 보고 있으면 답답 그 자체이지만 그래도 배당금은 많이 주니까 그냥 예금이다 생각을 하면서 계속 투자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DN오토모티브가 이번 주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 20% 정도는 수익이 나왔거든요. 이 종목을 보면서 이번 주에 흐뭇했는데 잠시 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코덱스 200 커버드 콜도 다음 주에는 분배락이 나오면서 수익률은 조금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지금 타이밍에서 매도를 할 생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DN오토모티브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6월 초에 데리고 왔으니까 이제 투자한 지는 한 달 정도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지금 주봉 차트로 보면 3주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 이번 주에 크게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 역시 주봉 차트 상으로 보면 5일선부터 121선까지 정배열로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좋은 시세를 예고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DN오토모티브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동차 타이어를 포함해서 자동차 부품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한 DN솔루션즈라는 공작기계를 만드는 회사가 자회사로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DN솔루션즈는 어차피 상장을 할 것이니까 이 종목도 지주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지만 껍데기만 남은 지주회사는 아니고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사업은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HD현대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HD현대도 현대중공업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업들을 상장을 시켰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현대오일뱅크는 상장을 시키지 않고 있고 비상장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HD현대그룹의 지주사이기는 한데 껍데기만 남은 지주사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HD현대와 DN오토모티브를 조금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HD현대도 지주사인 만큼 최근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고요. value가 많이 높아져 있는데 일단 PBR은 1배 정도까지 올라와 있고 올해 추정 실적을 기준으로 보면 PER은 약 13배 정도로 현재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DN오토모티브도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지만 여전히 PBR은 약 0.8배 수준이고 PER은 5.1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HD현대와 비슷하게 DN오토모티브도 PBR 1배까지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은 적당히 올랐다고 팔았다가는 FOMO가 올 수 있는 그런 장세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20% 정도까지는 수익이 나왔지만 그래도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면서 보낼 타이밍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주도 건강하게 한 주 잘 보내시고 저는 주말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